한 번 할 때 일 처리를 좀 똑바로 너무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너무 열이 받아가지고 그랬습니다. 안녕하세요. 미국 이모 비바입니다. 오늘은 제가 미국에서 운전면허증을 취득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복장 터지는 줄 알았어요. 저는 지금 미국 캘리포니아 주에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도 뭐 지역에 따라서 한국 운전면허증을 그대로 인정을 해주는 곳도 있어요. 상호 협정을 맺은 지역은 그냥 인정을 해주기도 하고, 아니면 뭐 도로주행 시험만 생략을 한다든지, 뭐 특별한 절차, 뭐 공증이나 번역 절차를 거친 이후에 운전면허증을 인정을 해둔, 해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제 상호 협정을 맺은 지역이 있는데, 제가 살고 있는 이 캘리포니아 지역 같은 경우는 그런 인정을 해주지 않아서 저도 한국에서 운전 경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캘리포니아에서는 새로 운전면허증을 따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물론 단기로 여행, 뭐 이스타 비자나 관광 비자로 미국에 온 경우에는 국제운전면허증 가지고도 당연히 렌트나 운전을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저처럼 이렇게 살러 오신다거나 유학생 아니면 주재원으로 미국에 어쨌든 좀 일정 기간 이상 장기 거주할 목적으로 미국에 오는 분들은 반드시 캘리포니아주에서 새로 면허증을 따셔야 합니다. 그래도 뭐 한 가지 다행인 점은 뭐 한국에서 제가 옛날에 운전면허를 취득할 당시에는 어, 단계가 세 가지 단계가 있었어요. 필기시험, 그리고 장내 기능시험, 그리고 도로주행시험, 이렇게 세 단계가 있었는데 지금은 어떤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미국에서는 필기시험, 그리고 도로주행시험 이렇게 두 가지 단계를 거치면 끝이에요. 끝이고, 어, 또 한 가지는 여기 한국인들이 많이 살고 있어서 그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음, 한국어로도 필기시험을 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운전면허 시험은 디엠브이에서 이루어집니다. 근데 미국 공공기관의 행정 처리가 굉장히 느린 것 아시나요? 땅덩이가 넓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사람들이 굉장히 여유롭습니다. 여유로워요. 그리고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인구 밀도가 높은 도시는 특히나 뭐 더 그럴 수밖에 없겠죠. 근데 캘리포니아주의 특정 도시들은 디엠브이에 항상 사람이 붐벼요. 갈 때마다. 갈 때마다 항상 사람이 붐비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도 많고 뭐 행정 처리도 느리고, 그래서 뭐 제가 어떤 일을 겪었을지는 말씀드리지 않아도 이미 좀 감이 오시죠. <laughs> 아시다시피 미국에서는 차가 없으면 굉장히 불편합니다. 마트를 가는 일도 카페를 가는 일도 힘들어요. 차가 없으면. 너무 멀어서. 그래서 저도 미국에 처음 왔을 때 이제 하루빨리 운전면허증을 취득을 해서 보험을 들고 안전하게 좀 운전을 하고 다녀야겠다는 생각으로 빨리 면허증을 취득하려고 이제 알아봤죠. 알아봤는데 가장 빨리 예약할 수 있는 날짜가 두 달 후더라고요. 두 달을 어떻게 기다립니까? 그래서 그냥 디엠비에 무작정 찾아가면 기다렸다가 뭐 얼마나 기다릴지는 아무도 장담할 수 없지만 어쨌든 기다렸다가 그날 바로 시험을 볼 수는 있다고 들어서, 어, 첫째 날 이제 디엠비로 바로 찾아갔습니다. 근데 뭐 듣기로는 오전 여덟 시에 디엠비가 오픈을 하거든요. 오픈 시간 전에 가서 줄을 서면 오후 네 시쯤에는 이제 필요한 업무를 마칠 수 있다고 얘기를 듣기는 했어요. 근데 뭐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들었죠. 농담인 줄 알았죠. 그냥 뭐 흔히 하는 우스갯소리로 그냥 듣고 저는 오전에 볼일을 보고 그때 오후 두 시쯤 아마 디엠비에 갔습니다. 그리고 대기번호를 받고 기다려서 제 차례가 돼서 시험을 오늘 보려나 싶었는데 두 시간 반을 기다렸는데, 어, 이제 네 시 반에 디엠비가 문을 닫거든요. 그래서 문 닫을 시간이 됐다고. 저 두 시간 반 기다렸는데 오늘 문 닫을 시간 돼서 사진 찍고 집에 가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뭐 어쩌겠습니까? 제가 아침 여덟 시에 갔으면 할 말이 없지만 제가 두 시에 갔으니까 그냥 뭐 오늘 늦게 왔으니까 그러려니 하고 내일은 더 빨리 와야겠다 생각하고 그냥 사진만 찍고 그날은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어쩔 수 없이 이제 둘째 날 또 다시 갔죠, 디엠비에. 그날도 제가 뭔가 일이 있어서 오전에 가지는 못하고 오전에 볼일을 보고 한 열두 시쯤 디엠비에 도착했습니다. 그날도 어김없이 전날 예약을 하고 갔음에도 불구하고 그날도 어김없이 대기를 하고 대기번호 받고 기다렸다가 시험지 받고 시험 치고 또 기다렸다가 시험지 제출하고 시험지 제출하는데도 한나절이에요. 줄이 막 줄이 이렇게 서 있어요, 사람들이. 그래서 줄을 서서 시험지 제출을 딱 했더니 그 직원이 저한테 어? 시험지 이거밖에 없어요? 이러는 거예요. 알고 봤더니 디엠비 직원이 저한테 시험지를 반만 준 것이었습니다. 그게 이론 시험지가 있고 그리고 표지판 시험지가 있는데 저한테 표지판 시험지를 안 준 거예요. 근데 저도 몰랐죠. 사실 표지판 시험을 친다는 걸 알고는 있었는데 그 이론 시험지 안에 표지판 시험 문제가 몇 개 섞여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냥 직원이 주는 대로 시험을 쳤을 뿐인데 시험지 답안지를 제출을 했더니 시험지를 덜 받았대.
그래서 황당하지만 뭐 어쩌겠습니까? 그럼 지금 표지판 시험지를 주면 내가 빨리 답안 작성을 해서 바로 제출하겠다. 그랬더니 어, 네 시 반이 다 돼가서 오늘은 시험지를 줄 수가 없다. <laughs> 내일 다시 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나 어제도 오고 오늘도 왔는데 내 잘못도 아니고 너네가 시험지를 반만 줘서 내가 시험을 다 못 봤는데 내가 내일 또 시간을 내서 일부러 여기까지 찾아와야 되느냐 따지고 싶었지만 한낱 이민자인 소시민인 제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심지어 그날 갑자기 시스템이 먹통이 됐나 봐요. 막 엄청 어수선하더라고요, 디엠비 내부가. 그래서 다른 직원들 보니까 직원들이 다 일을 못하고 있어요. 시스템이 먹통이 돼서. 그래서 이미 마감 시간도 됐고 시스템도 먹통이 됐고 그래서 뭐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더 이상 없는 것 같아서 일단 그래 알았다, 내 운인가 보다 하고 둘째 날도 그냥 그렇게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다음 날 다시 디엠비를 찾아갔죠. 그 디엠비를 갔는데 여전히 뭔가 어수선해. 여전히 정돈되지 않은 그 분위기. 근데 불길한 예감은 왜 항상 틀리지를 않죠? 오늘도 역시나 시스템이 먹통이 돼서, 어, 전산 작업을 할 수가 없다고 거기 대기하고 있던 사람들 다 집으로 돌려보내더라고요. 하, 그래서 셋째 날은 그냥 찾아갔는데 뭐 바로 직원들이 이제 사람들 다 내보내니까 기다리는 시간은 버리지 않고 다행히 뭐 기다린 시간 없이 그냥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네 번째, 네 번째 또 갔어요. 디엠비를 또 가서 드디어 제가 필기시험을 봤습니다. 필기시험을 보고 나머지 표지판 시험만 봤죠. 그래서 합격을 했습니다. <laughs> 네 번째 디엠비를 가서 필기시험을 다 완료를 하고 이제 합격증을 받아서 룰루랄라 신나게 밥을 먹으러 갔어요. 그 식당에 가서 이제 가방에서 신나게 그 합격증을 딱 꺼냈는데 세상에나 마상에나 제 생년월일이 잘못 적혀 있는 거예요. 아, 제가 팔십팔 년생이거든요. 근데 직원이 이제 제 신상을 적어서 낸 종이를 옮겨 적는 과정에서 구십팔 년생으로 적은 거예요. 저를 열 살이나 어리게 본 거죠. 짜증나는데 기분은 좋아. 어쨌든 그래서 너무 황당해가지고 진짜 밥 먹다 말고 체할 것 같은 상황 기분으로, 어, 디엠비로 다시 갔어요. 자, 다섯 번째 디엠비를 갔습니다, 제가. 근데 정말 더 놀라운 사실은 뭐냐면 또 시스템이 먹통이 돼서 거기 기다리고 있던 사람들을 막 집으로 돌려보내고 있더라고요.
근데 다행히 저는 이제 합격을 해서 합격증을 들고 그 오타를 수정하러 갔기 때문에 뭐 대기할 필요 없이 그 직원한테, 어, 직원한테 이제 문의를 했죠. 여기 내 생년월일이 잘못 나와 있다고. 그랬더니 어, 정말 다행히 그 오타를 수정할 필요 없이 그 실기 시험을 보러 가면 바로 수정을 할 수 있으니까 굳이 지금 그 typo를 수정할 필요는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 다행히 어, 기분 좋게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필기시험을 치러 디엠브이를 다섯 번 방문한 저의 경험담이었습니다. 놀랍지 않으세요, 여러분? 한국 어느 공공기관, 어느 정부기관에서 행정처리를 이런 식으로 하는 곳이 있나요? 없잖아요, 한국에서는. 그래서 이때는 진짜 절실히 한국의 그런 빠릿빠릿한 시스템, 빠릿빠릿한 문화가 정말 그리웠고, 어, 정말 간절히 디엠브이 직원이 되고 싶다, 이렇게 잠깐 생각을 했었죠. 근데 지금은 저도 이제 미국 문화에 어느 정도 익숙해졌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 직면할 때마다 그냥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뭐 기다리게 되, 되더라고요. 기다리고 그냥 이제 뭐 해탈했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필기시험을 보러 갔을 때 제일 처음에 이제 면허 시험을 신청을 할 때 리얼 아이디에 분명히 체크를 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부터 그러니까 캘리포니아 주에서 새롭게 발급되는 운전면허증 디자인인데 이천이십 년 시월부터죠. 국내선, 미국 내 국내선 비행기를 탈 때 이 리얼 아이디를 제출을 하면 다른 신분증 보완 없이 그냥 탑승을 할 수 있는 제도가 도입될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미리 나중에 뭐 갱신할 때 할 필요 없이 미리 저는 리얼 아이디로 애초에 신청을 했는데 나중에 집으로 운전면허증이 날라온 걸 보니까 리얼 아이디가 아니고 그냥 일반 기존 디자인의 운전면허증을 보내줬더라고요. 하, 글쎄요, 별로 기분이 좋지는 않았, 않았습니다. 처음 일을 할 때 딱 제대로 일 처리가 됐으면 참 좋았을 텐데 참 여러모로 아쉬운 경험이었어요. 어서와 미국 공공기관은 처음이지, 이런 느낌이었습니다.